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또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안 되나요?
집결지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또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하지요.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진뿐이다. 또 찾으셨어요? 하겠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예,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예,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예, 돌격!
공격! 쏴라! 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예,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일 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제가 필요하십니까? 예, 갑니다.
일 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일하러 갑니다.
일 번 부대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돌격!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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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돌격! 돌격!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그렇게 하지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전진 뿌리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지을 수 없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빨리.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연구가 그곳에는 지을 수
그곳에는
일하러 갑니다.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제가 필요하십니까? 돌격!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예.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완료됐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따뜻한 개고기
일하러
없습니다.
한 사발 드실라우?
갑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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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돌격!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예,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또 찾으셨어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또
건설이
일하러
찾으셨어요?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일하러 갑니다.
또 빨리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용맹함을 보여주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맹방이 여기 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특별한 것이 있다. 심려 마십시오.
일 번 부대.
선왕의 뜻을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떠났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앞으로 가자.
일 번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일 번 이 번 부대.
제 도움이 필요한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삼 번 부대.
어머, 나간
일 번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안 되나요? 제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일 번 부대.
또 갑니다. 말씀하세요.
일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좋은 생각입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부채살이 나간 것 같아요.
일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도림이 여기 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오 번 부대. 네, 장군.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또 찾으셨어요?
일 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우리 사람 많다 해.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제가 필요하십니까?
오 번 부대.
또 찾으셨나요?
네, 장군.
맹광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네. 오 번 부대.
그러지요.
돌격! 예. 네. 저의 재주가 필요한 일입니다. 돌격! 갑니다. 돌격!
이 한 목숨 불태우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그렇게 하지요.
일 번 부대.
갑니다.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가겠습니다. 전진 뿌리다. 어서 기다리십시오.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예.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예. 돌격! 돌격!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지대가 폭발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삼 번 부대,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귀한 목숨
불을 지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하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바로 가겠습니다.
네, 장군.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얕봤구나.
선물은 준비하셨습니까? 심려 마십시오.
네, 장 따르겠습니다. 공격!
이순신에게 명은 제 힘이 나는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마십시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세상 좋은 물건 많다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마십시오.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돌격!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물은 준비하셨습니까? 걸음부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물은 준비하셨습니까? 심려 마십시오. 말씀하세요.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걸음부터. 심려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선왕의 뜻을 받들겠다.
힘이 나는군. 심려 마십시오. 힘이 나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돌격! 돌격! 조금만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왕의 뜻을 마십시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힘이 나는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천리길도 하셨습니까? 힘이 나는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쏴라! 마십시오. 힘이 나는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려 마십시오. 알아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힘이 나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천리길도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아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일 번 부대.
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네, 따르겠습니다.
원수를 갚아주겠다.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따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가자. 네, 장군. 일 번 부대. 가자. 네, 장군. 일 번 부대. 앞으로 가자. 공격!
충성을 맹세합니다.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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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선물을 준비하셨습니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말씀하세요.
네, 장군. 앞으로 가자.
꼭 다시 돌아오마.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말씀하세요.
네, 쏴라!
땔감이 떨어졌나요?
네, 장군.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말씀하세요.
제 유혹을 견디세요.
일 번 부대.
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쏴라! 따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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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라!
장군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제가 필요하십니까? 공격! 땔감이 떨어졌나요? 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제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필요하십니까?
제 유혹을 견디세요.
네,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뭘 드실라우?
일 번 부대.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